지금 무슨 상황이야?
예전에 발가락이
갑자기 발가락에 피가 나는 예진이.
웨이브 때문에. 아, 이거 찍지 말라.
발톱이 뒤집어진 것 같습니다.
어디 긁혔어?
긁힌 게 아니라 발톱 이렇게 된 거야.
응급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 신속하게 응급조치에 들어간 안전요원들. 총 3명의 안전요원이 투입됐죠?
여보, 웃긴 건, 나 지금 뒷모습 봤는데, 똑같아서.
똑같아요.
바가지가 똑같아서, 뒤에서 보면은.
아니, 이거 똑같이 입었는데.
<laughs>
ああ、セーフね。
大丈夫ですか？
そのまま、剥がしちゃうと危ないから。
あ、そこまま。あ、そのままで。
まで、はい。はい。
そのままで、は大丈夫。
大丈夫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はい、どうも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아빠 여기 가드야. 여기 스태프거든?
顧客様のトゥタニモはナワラです。
나와라 です. 알았다 です.
오늘의 교훈. 수영장에 갈 땐 안전요원의 유니폼을 확인하자.